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이렇게 한겨울 눈 속에서도 푸른 잎으로 자랍니다. 자세히 보면은 잎 모습이 동전 닮았습니다. 그래서 동전풀이라고도 부르는 금전초입니다. 넝쿨 허브라고도 하고 이 주위만 가도 그 허브 향이 참 좋습니다. 바로 금전초입니다. 이 금전초는 부드러운 어린 순일 때는 나물로, 또한 전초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향이 정말 좋아서 화장품의 원료로도 사용되고 있는 이 금전초는 독성이 없습니다. 그리고 특별한 부작용은 없습니다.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이 전초 채취한 걸 말려서 말린 것 이십 내지 삼십 그램을 물 이 점 오 리터에 달여서 보리차처럼 복용합니다. 이 금전초는 만병을 다스리는 풀이라 해서 만병초라고도 하고, 피부병이나 피부 발진, 종기나 염증질환, 근육통 완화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이 산성식품이 신장 결석을 유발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인데, 우리가 즐겨 먹는 흰 쌀밥이나 밀가루 음식, 설탕, 육류, 이 맥주 등이 대표적인 산성식품입니다. 이 산성식품들은 요산 수치를 올리고 혈액을 따라 돌아다니다가 이 신장에 모이게 되는데, 이게 쌓이면은 신장 기능이 점점 약해져서 결석이 생기게 됩니다. 이런 신장 결석이나 요로 결석 등 치료에도 좋은 효능이 있는 금전초입니다. 오늘은 피부나 염증질환, 또 결석 제거에 좋은 효능이 있는 금전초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